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3일 금요일 오후 1시 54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발키리 인베스트먼트의 공동 창업자이자 CIO 스티븐 맥클러그가 더블록과의 인터뷰에서 리플 XRP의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투자 운용기관의 CIO의 입에서 직접적으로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신빙성이 있는데요. XRP 출시 가능의 이유로 비트코인과 함께 이더리움, XRP가 증권이 아니라고 간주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리플과 SEC 소송의 약식 판결 결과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다면 XRP 현물 ETF 출시 시점에 대해서 해당 CIO는 어떻게 예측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해당 시점은 발키리 CIO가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 가능 시점을 이야기한 것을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더리움 현물 ETF보다 XRP 현물 ETF 출시가 먼저 이루어지기는 어려운 것이 현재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그러한 이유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더리움 현물 ETF는 이미 SEC에 신청한 회사들이 존재합니다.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등과 같이 굵직한 회사들이 이미 신청을 했고요. 현재 그들은 SEC로부터 승인 타임라인을 대기하면서 SEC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신청서 수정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암호화폐 시장 안에서 이더리움의 포지셔닝이 XRP보다 현재로는 우위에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이후에 이더리움의 현물 ETF 신청이 이루어졌듯이 XRP 역시 그런 순서를 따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XRP가 법원에 의해서 증권이 아님을 확인받은 유일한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적어도 수많은 암호화폐 중에서 세 번째 순위로는 현물 ETF 출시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리플 XRP 현물 ETF가 이더리움보다 약간은 늦은 시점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이 저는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를 언제 보느냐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발키리 CIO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사이에 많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를 파악하고 이해하는데 1년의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과 달리 이더리움은 지분 증명 알고리즘을 띠고 있기 때문에 보기에 따라서 증권과 유사한 성격을 띠고 있고 SEC에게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는 점을 인지시키는 것은 사실은 매우 어려운 작업이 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어려운 작업을 소화해내기 위해서 코인베이스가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님을 증명하는 27쪽의 회신을 이더리움 관련 자산 서비스를 가장 많이 진행하는 회사 중에 하나로서 SEC에게 전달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과적으로 이더리움이 1년이 걸린다면 XRP는 그보다 조금 더 걸릴 것으로 계산해 보았을 때 2025년경이면 그래도 XRP 현물 ETF가 출시가 가능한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SEC와 리플의 소송 종결이 리플 XRP의 신규 프로젝트 성장 배경이 될 것이라는 시장의 전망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어제 리플 전 임원이 XRP와 현물 ETF 그리고 리플의 미국 외 IPO 가능성을 2025년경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이와 동시에 리플 전 임원은 만약에 2025년에 그 두 가지가 성사가 되면 XRP 가격이 5달러로 치솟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달러이면 지금 가격의 10배 정도 되는 가격인데요. 단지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옵션 미결제 약정이 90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원화로 약 12조 원인데요. 지난주만 하더라도 이더리움 옵션 미결제 약정이 30만 계약 넘게 증가하면서 월간 기준 역대 최대를 경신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합니다. 이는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 특히 이더리움에 대한 전망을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시장의 반응으로 보이고요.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의 호황 이후 이더리움의 호황이 바로 이어질 것이라는 긍정적 전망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더 나아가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혼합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비트코인의 순서 이후에 알트코인의 순서가 늘 있었듯이 이더리움에 대한 긍정적 전망은 결국에는 향후 뒤이어서 다른 알트코인들에 대한 긍정적 전망까지 유도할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훈풍이 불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데이터였습니다. 크라켄이 캘리포니아 법원에 SEC의 기소를 기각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11월 SEC는 크라켄을 미등록 운영 혐의로 기소하면서 그 이유가 크라켄이 사기를 저질렀다거나 소비자의 피해를 입혔다고 언급한 것이 아니라 오직 암호화폐가 투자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 계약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라고 주장만 했기 때문에 해당 기소를 기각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즉, 크라켄의 주장은 암호화폐는 투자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SEC의 주장은 법적인 결함이 있고 의회에 암호화폐에 대한 입법권을 돌려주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의회에 암호화폐에 대한 입법권을 돌려주어야만 하는 것은 즉 암호화폐에 대한 제대로 된 입법이 없었고 따라서 명확한 규제가 없다는 뜻인데요. 이는 정치계의 갈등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반암호화폐 성향 미국 상원 의원 엘리자베스 워렌이 친암호화폐 성향의 존 디튼 변호사를 무척이나 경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존 디튼 변호사가 본인을 물러나게 하고 매사추세츠 지역의 의원으로 뽑힐까봐인데요. 엘리자베스 워렌은 대표적인 반암호화폐 성향의 의원으로 암호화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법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한 반면 또 존 디튼 변호사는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암호화폐에는 입법권이 제대로 행사가 된 적이 없다는 증거이고요. 이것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 암호화폐 관련 규제가 부재하다는 또 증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크라켄의 기소 기각 이유는 제가 기소 기각을 요청하는 이유는 제가 보았을 때는 합당한 이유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엘리자베스 워렌이 본인을 지원하라는 요청 메일을 미친 듯이 발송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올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